절과 58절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7절과 58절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7절과 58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아멘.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은 그 별명이 부활장이죠. 예수님의 부활을 강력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미 예수님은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 승리하셨습니다. 다 이루셨고 죄, 악, 저주, 사망까지 완전히 다 이기셨습니다. 이미 이긴 싸움입니다. 네, 하나님께서는 다시 한번 강조하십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이 승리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굳게 서서 흔들리지 말고 주의 일에 더욱 힘쓰라. 왜냐하면 주 안에서 하는 우리의 수고는 결코 헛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당장 표는 안 나고 사람들이 인정은 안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십니다. 우리의 믿음의 대상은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수고를 다 기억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갚아주시고 은밀한 가운데 우리에게 상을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가장 기본적인 욕구 중에 하나가 안전의 욕구입니다. 안전의 욕구가 흔들리고 무너지면 정상적인 삶이 불가능합니다. 불안하고 두려워집니다. 인생을 살면서 어떤 사건보다 무서운 것이 두려움입니다. 가장 무서운 장애물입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장 먼저 반드시 두려움을 극복하셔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약속의 땅 가나안을 이미 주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들이 발로 밟는 곳은 다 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발로 밟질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 명령 따라 정탐을 하고 왔는데 똑같은 상황을 보고도 10명의 정탐꾼과 여호수아 갈렙은 전혀 달랐습니다. 10명의 정탐꾼은 이미 겁먹었어요. 두렵습니다. 저들은 거인이고 그 앞에서 우리는 메뚜기와 같다고, 그리고 그들이 우리를 볼 때도 역시 마찬가지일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미 두려우면 진 겁니다. 하지만 갈렙의 태도는 전혀 달랐습니다. 우리 빨리 올라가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 것이다 라는 확신이 넘칩니다. 여러분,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것은 믿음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확신이 있으면 두려움은 사라지는 것입니다. 두려움 자체와 싸워서는 두려움을 이길 수 없습니다. 두려움을 이기려면 믿음이 강화돼야 합니다. 믿음이란 현재 내 눈앞에 펼쳐져 있는 상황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 뒤에 있는 하나님을 보는 것입니다. 믿음이란 상황을 정확하게 판단하는 것입니다. 상황을 직시하고 현실을 그대로 받아들이되 그 동시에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럼 사탄은 뭐 할까요? 끊임없이 우리에게 두려움을 줍니다. 그게 사탄의 전략이에요. 두려우면 아무것도 못합니다. 하나님이 다 약속하셨고 이미 주신다고 하셨는데 두려워 벌벌 떨면 아무것도 못해요. 다윗과 골리앗을 보세요. 골리앗은 거대합니다. 하지만 반대로 보면 소년 다윗의 물맷돌 하나에 쓰러질 수 있는 허점이 있는 존재입니다. 얼마든지 쓰러뜨릴 수 있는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 그 모든 장수들은 골리앗 앞에서 다 벌벌 떨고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두려우면 이미 진 겁니다. 두려우면 나에게 있는 재능이나 어떠한 능력도 발휘할 수가 없어요. 무능한 자가 됩니다. 그래서 사탄은 우리를 끊임없이 두렵게 만들려고 합니다. 그리고 현실에다가 돋보기를 들이댑니다. 믿음을 갖고 정신 차리고 보면 작은데 사탄이 돋보기 들어대니까 굉장히 커 보이거든요. 그게 바로 약속의 땅을 보고 온 10명의 정탐꾼들의 반응이었던 겁니다. 똑같은 상황을 보고 왔는데 그들에게 저들은 거인이고 자기는 메뚜기 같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호수아 갈렙은 하나님을 거역하지 말라고, 저들을 보호하는 자는 떠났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사람을 두려워하지 마라. 현실을 바꾸고 싶으십니까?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고 싶으십니까? 반드시 먼저 두려움을 극복하셔야 합니다. 믿음의 세계는 이 두려움을 넘어서야 합니다. 아무도 가보지 않은 땅을 가려면 반드시 두려움의 강을 넘어서야 합니다. 우리 현실에서 끊임없이 두려움이 찾아옵니다. 젊은이들도 두려움이 있어요. 진학이나 취업에 한두 번이 아니고 반복적으로 계속 실패를 하다 보면 두려움이 엄습합니다. 현실에 압도돼요. 그러니까 불안하고 우울하고 공황장애도 오고, 요즘 청년들이 그런 신경증 증상을 보이는 친구들이 많거든요. 어르신들은 어떻습니까? 이제 나이가 들어가시면 들어갈수록 노후에 대한 두려움이 또 찾아올 수 있죠. 요즘 보험 상품이 굉장히 많죠. 다양하죠. 사람들의 불안함과 두려움 때문입니다.
사람이 있는 곳에는 어디에나 이런 두려움이 있습니다. 사업을 하는 사람은 요즘처럼 이렇게 경기가 불안정할 때 관세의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몰라서 이게 현실로 우리에게 다가올 수도 있고요. 이러면 항상 가슴 조이는 거죠. 경기가 어떻게 변할까? 직장인들은 갑자기 해고당하면 어떡하지? 이런 위험과 두려움이 모든 사람에게 다 있거든요. 이것을 극복해야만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의 현실이 됩니다. 하지만 두려움이 깊어지면 삶이 위축되는 것입니다. 불안, 초조, 긴장, 공포가 밀려옵니다. 이걸 이겨내지 못하면 삶은 바닥을 치게 됩니다. 이걸 뚫고 나가지 못하면 삶은 주저앉게 됩니다. 신앙생활할 때 반드시 극복해야 하는 것이 두려움의 문제입니다. 요셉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꿈으로 주어졌습니다. 오늘날과는 다르죠. 그때 당시에는 성경이 없으니까 하나님이 꿈으로 말씀을 주셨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꿈이 주어지지 않았다면 요셉은 아버지의 사랑받으면서 편안하게 지냈을 겁니다. 근데 하나님의 꿈 때문에 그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빠지게 됩니다. 하지만 그 길을 통과해야만 하나님의 복이 임합니다. 다니엘이 대충 살려고 했으면 사자굴에 던져질 일 없었을 것입니다. 믿음으로 기도하며 살려고 하니까 그 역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빠지게 됩니다. 인생은 우리에게 몰려오는 두려움을 어떻게 극복하느냐의 싸움입니다. 끊임없이 우리에게 두려움이 옵니다. 근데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게 있어요. 상황은 달라집니다. 지금 내 앞에 있는 이 상황이 계속될 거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상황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통제 아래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상황이라도 다 바꾸어 주실 수 있습니다. 최악의 상황도 최상황으로 바꿀 수 있으십니다. 그러므로 어떤 면에서 상황은 실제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실제이십니다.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십니다. 완전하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상황을 바꾸실 수 있습니다. 그게 바로 요셉이 고백했던 하나님입니다. 형들은 나를 미워서 팔았지만 하나님은 그 악을 선으로 바꾸셨다고 역전시키시는 하나님. 여러분의 삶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믿기 전과 믿기 후의 상황이 어떠십니까? 예수님을 믿고 나서 말씀 붙들고 기도하시면서 상황이 바뀌었나요? 상황은 계속 바뀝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상황을 계속해서 바꿔주십니다. 점점 더 좋아집니다. 로마서 8장 28절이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때로는 어려운 상황도 있고 최악의 절망적인 상황도 있지만 하나님 그걸 계속 바꾸십니다. 반전에 반전을, 역전을 시키셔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가장 좋은 상황으로 만들어 주십니다. 사도 바울이 육체에 가시가 있었습니다. 그에게는 엄청난 하나님의 계시가 주어졌거든요. 살아있는 상태에서 셋째 하늘, 낙원, 천국을 갔다 왔습니다. 얼마든지 교만해질 수 있어요. 자만해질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그를 와 우러러볼 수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가 자만하지 않도록 그에게 육체의 가시, 사탄의 그 악이 작용하여 큰 고통을 그에게 허락하셨습니다. 바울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의 이 고통 좀 없애주시옵소서. 제가 사역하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세 번이나 간구해요. 근데 기도응답 못 받습니다. 아니, 기도응답 받았습니다. No, 안 된다고요. 내 은혜가 너에게 족하도다. 하나님의 능력은 약한 데서 완전해진다. 여러분이라면 어떠시겠습니까? 우리가 왜 기도합니까? 내가 기도한 대로 기도응답 받으려고 기도하는 거 아닌가요? 근데 하나님이 안 된다고 하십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충분하다고 말씀하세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능력은 약한 데서 완전해지기 때문이에요. 바울은 그 말씀 듣고 기뻐했습니다. 아니, 크게 기뻐했습니다. 그 이후로부터 자기의 약함을 자랑하게 됩니다. 자기의 모든 연약한 것들을 자랑하고 기뻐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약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나에게 머무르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처럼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에게 연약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의 상황 가운데 상황이 바뀌지 않을 수 있어요. 더 중요한 건 나의 내적인 변화입니다. 내 내면의 사람이 바뀌는 것입니다. 기도의 진짜 응답은 상황 자체가 바뀌는 것이 아니라 내 내면이 바뀌는 것입니다. 그럼 언제까지 기도해야 합니까? 상황이 바뀔 때까지 기도하는 것입니다. 먼저 하나님은 내 속사람을 바꾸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 상황을 바꾸시는 것을 보게 하십니다. 시편 23편 4절입니다. 여러분 읽으십니다. 시작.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내 귀가 나를 아니하심이라.
지금 시인은 두려움을 극복했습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니고 있습니다. 신앙생활하다 보면 이런 어려움이 있을 것을 예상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세상에는 악이 있거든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통제 아래에 있지만 현실에 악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악이 우리를 괴롭히죠. 고통스럽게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고통스럽게 하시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평안함을 주기를 원하세요. 복 주기를 원하십니다. 근데 세상에 악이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고통을 당하기도 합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가기도 해요. 하지만 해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두려운 이유는 해를 당할까 봐 그렇거든요. 이 해, 나에게 해를 끼치는 이 일이 미치게 될까 봐 이게 두려운 것이잖아요. 근데 이 두려움을 극복하게 됩니다. 왜요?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이 확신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8장 20절이죠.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건 느낌과 관계없는 것입니다. 사실은 고통을 당할 때, 내가 두려운 현실 속에 들어갔을 때 가장 두려운 것은 하나님의 임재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느낌이 사라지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말씀도 잘 생각이 안 납니다. 정말 두려워지면, 고통스러운 현실 속에 들어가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게 잘 느껴지지 않습니다. 근데 그때가 중요합니다. 내 느낌으로 신앙생활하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신앙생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약속하셨습니다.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반드시 함께 있으리라. 이 약속을 믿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확신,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신다는 확신을 가지고 두려움을 넘어서는 것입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주님의 손을 붙들고 걸어가는 것입니다. 이 두려움의 터널을 지나가야 합니다. 터널입니다. 동굴 아니에요. 터널은 반드시 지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에 하나님의 빛이 우리에게 비치게 되는 것입니다. 두려움에 직면하는 일이 우리에게는 자주 있습니다. 설교를 준비하는 목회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늘 새로운 말씀을 준비하고 강단에 올라설 때에 먼저 두려움과 싸워야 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면서 어떤 새로운 사역을 할 때에 항상 두려움과 싸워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결과에 책임을 져야 되고 그 결과는 아무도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모세, 여호수아, 모든 영적인 지도자들은 먼저 두려움과 싸워야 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모두 영적인 지도자들입니다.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는 후배도 자녀도 있고 직장 동료나 여러분이 믿지 않는 자들과 함께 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세상의 지도자입니다. 영적인 지도자는 반드시 두려움을 이겨야 합니다. 두려움에 직면했을 때 이러한 변화를 시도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두려움에 부딪혔을 때 두려움을 뚫고 나가야 하는데, 두려움을 넘어서야 하는데, 이런 변화를 시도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당장은 편안할 수 있습니다. 아무 일도 없어 보일 수 있어요. 하지만 조용히 사라지게 됩니다. 오늘날은 정말 변화무쌍한 시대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반드시 두려움을 이기셔야 합니다. 그래야 새로운 일을 할 수 있어요. 하나님 우리에게 계속 새로운 영혼들을 맡기고 계십니다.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 새로운 일을 해야 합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타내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누구를 통하여 그러한 새로운 일을 하실까요? 두려움을 이기는 사람입니다. 믿음의 사람입니다. 확신의 사람입니다. 엘리야는 850명의 우상숭배자들과 싸워서 영적인 승리를 거뒀습니다. 근데 바로 직후에 이세벨이 엘리야를 죽이겠다라고 정치적인 위협을 합니다. 조금 전에 그 놀라운 영웅이 민족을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게 온 탁월한 영적인 지도자 엘리야는 이세벨의 위협을 듣고 두려움에 떨며 도망갑니다. 그리고 하나님, 죽고 싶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상황을 보면 두려움이 엄습해 옵니다. 마태복음 14장에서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오라고 하십니다. 예수님을 봤을 때는 물 위를 걸어서 갔습니다. 근데 곧 물결과 바람, 파도를 보니까 두려워서 빠져들어가게 됩니다. 똑같은 원리입니다. 예수님을 보면 물 위를 걸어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상황과 환경을 보게 되면 물속에 빠져버리게 됩니다. 시선의 문제입니다. 두려움의 문제는 나의 시선을 어디에 두느냐의 문제입니다. 누구라도 두려움을 주는 상황에 눈을 고정하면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힘들면 힘들수록 상황에서 눈을 떼야 합니다. 계속 말씀을 가까이 하셔야 돼요. 상황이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기도에 무릎을 꿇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보입니다. 내 삶에 역사하고 계신 하나님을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와 말씀에 집중하면 영적인 눈이 열립니다. 상황과 사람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볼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을 보게 되면 이제 상황은 아무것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믿음이란 눈앞에 보이는 상황보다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상황은 변합니다. 하나님이 그 상황을 바꿔주시기 때문입니다. 그 전에 먼저 기도하는 나의 속사람을 바꿔주십니다. 이미 내면 세계가 두려움을 극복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완전히 신뢰할 수 있는 분입니다. 상황은 계속 바뀌지만 하나님은 바뀌지 않으시기 때문이에요. 야고보서 1장 17절입니다. 시작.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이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게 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세요. 변하지 않으세요. 온갖 좋은 선물, 완전한 선물이 다 하나님께로부터 옵니다. 우리는 불완전합니다. 그래서 두려워요. 인간이니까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하지만 두려움에게 지면 안 됩니다. 믿음으로 두려움을 이기셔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이 열어주시는 새로운 세계가 우리의 삶에 펼쳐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 믿음이 약해지면 착시 현상이 일어납니다. 민수기 13장 33절입니다. 거기서 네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다. 이게 착시 현상이거든요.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을 것이니라. 갈렙은 믿음의 눈이 있으니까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똑같은 상황을 봐도 믿음이 없는 자와 믿음이 있는 자는 전혀 다릅니다. 여러분이 믿음의 그릇을 키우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의 믿음의 눈을 활짝 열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절대로 입술에서 부정적인 소리가 안 나옵니다. 믿음이 있으면 우리가 이기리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승리를 주십니다. 담대하게 선포할 수 있습니다. 여호수아 갈렙의 고백이 그랬어요. 민수기 14장 9절입니다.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마라. 사람 두려워하지 마라. 두려우면 이미 진 것이다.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우리의 밥이다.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10명의 정탐꾼과 여호수아 갈렙 약속의 땅을 보고 분석한 건 거의 비슷합니다. 왜냐하면 상황이 똑같기 때문에. 근데 결론이 달라요. 인생은 해석의 싸움입니다. 상황은 똑같아요. 분석은 정확하게 해야 합니다. 하지만 결론이 달라야 돼요. 믿음으로 결론을 내면 승리합니다. 중요한 건 해석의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하여 믿음으로 결론을 내면 해석을 통해 반드시 승리합니다. 해석을 잘하는 사람이 승리합니다. 관점의 싸움이에요. 믿음이란 내 관점이 바뀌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는 거예요. 세상에 나가면 쉽지 않으시죠. 왜냐하면 믿지 않는 사람들과 함께하기 때문이에요. 그들의 관점은 다 세상적 관점이에요. 또 어떤 때는 마귀적 관점이에요. 조금 나으면 인간적 관점이에요. 근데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그러실 수 있어요. 성경을 가까이 하지 않고 드라마나 스마트폰을 가까이 하시면 세상적 관점으로 보시게 돼요.
근데 세상을 멀리하고 계속 성경을 가까이 하고 기도에 집중하시다 보면 성경적 관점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똑같은 상황인데 전혀 다르게 해석하고 그 해석에 따라 결론이 달라집니다. 인생이 바뀌어요. 하나님의 역사가 실제로 우리에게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먼저 반드시 두려움을 극복하셔야 합니다. 그러려면 관점이 바뀌어야 됩니다. 세상적 관점에서 성경적 관점으로 모든 것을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믿음의 선포를 따라 역사하십니다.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그대로 해주겠다고 하셨습니다. 여호수아 갈렙의 약속, 하나님 앞에 약속을 믿고 선포한 그대로 그들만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어떤 사건이나 상황 자체보다 감정의 문제가 더 무서운 것입니다. 사실은 사건에서 실패한 게 아니에요. 감정을 다스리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성령의 마지막 열매가 셀프 컨트롤이에요. 절제, 자기 관리, 철저한 자기의 생각과 감정을 관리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하나님 앞에 죄가 있다면 최대한 빨리 회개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죄를 지은 그대로 있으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임재의식이 약해져요. 그래서 점점 좀 무뎌집니다. 그러니까 죄를 지었으면 최대한 빨리 회개하셔야 돼요. 그럼 깨끗해지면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임재의식이 강해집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느낌이 확실해져요. 이게 확신이 생기면 두려움은 사라지는 것입니다. 믿음이란 상황을 정확하게 파악하는 것이에요. 믿음의 눈으로. 현실을 도피하는 게 아닙니다. 누구보다도 현실을 정확하게 압니다. 하지만 그 현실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더하고 함께 보는 것입니다. 믿음의 눈이 열려서 하나님이 크게 보이면 내 인생이 점점 더 커집니다. 여러분의 인생이 하나님 앞에 크게 쓰임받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여호수아 갈렙처럼 점점 더 크게 쓰임받기를 원하십니까? 열쇠는 딱 하나입니다. 믿음의 눈이 크게 열리는 것입니다. 상황보다 하나님이 크게 보이는 것입니다. 내 시야에 하나님으로 꽉 차면 돼요. 그러면 내 인생이 점점 더 커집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점점 더 키워주시는 것입니다. 인간이기 때문에 저에게도 그렇고 모두에게 두려움이 있습니다. 하지만 절대로 두려움이 나를 지배하게 해서는 안 됩니다. 중요한 것은 두려움이 올 때 어떻게 반응하느냐의 문제입니다. 두려움이 엄습할 때 더욱 하나님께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기도란 무엇입니까? 오늘 우리가 기도할 텐데요. 기도는 상황을 보지 않고 하나님을 보는 것입니다. 언제까지 기도해야 할까요?
힘든 상황이 사라질 때까지입니다. 사라질까요? 사라집니다. 제일 먼저 하나님은 내 마음을 변화시키시고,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하나님이 상황을 바꾸어 주십니다. 저는 하나님을 너무 깊이 경험했거든요. 지금도 역사하고 계시고요. 하나님은 어떤 상황도 바꾸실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믿음의 문제입니다. 하나님이 그 상황을 바꾸실 때까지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사람은 세상에 감당할 수 없습니다. 반드시 승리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이미 우리에게 승리를 주셨기 때문입니다. 지금 다들 어렵다고 합니다. 이럴 때가 기회입니다. 모두 다 두려워할 때가 믿음의 사람에게는 오히려 기회입니다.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두려워하는 자들을 안심시키고 하나님께로 인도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입니다. 사도 바울이 죄수의 몸으로 배를 타고 많은 사람들과 함께 이탈리아로 가는 중이었습니다. 유라굴로라는 태풍을 만나서 배가 뒤집어지게 생겼습니다. 모두 다 두려움에 떨고 아무것도 못 먹고 이제 곧 죽게 생긴 상황입니다. 근데 밤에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자를 보내셔서 바울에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안심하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그리고 너와 함께 있는 사람들 단 한 명도 머리카락 하나도 상하지 않는다. 하나님 말씀 들었거든요. 바울이 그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안심하십시오. 내가 믿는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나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는 것을 확신합니다. 그러므로 걱정하지 말고 음식을 드십시오. 그리고 그 말씀대로 단 한 명도 죽지 않고 하나님이 다 건져 주셨습니다. 두려운 상황은 믿음의 사람에게는 기회입니다. 하나님을 깊이 경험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그리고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을, 내가 하나님의 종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을 검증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그 기회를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두려워하지 마시고 믿음으로 두려움을 극복하셔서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울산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승리를 주십니다. 현재 일어나고 있는 상황은 실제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실제입니다. 하나님은 얼마든지 상황을 바꾸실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굳게 서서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님의 일에 더욱 힘쓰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수고는 주 안에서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믿음으로 두려움을 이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따라 믿음으로 두려움을 이기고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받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확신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상황을 맡겨드립니다. 모든 상황을 바꾸실 수 있는 하나님, 변함이 없으시고 완전하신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의 속사람을 바꿔주시고 두려움을 이기고 확신의 사람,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한 강력한 믿음의 사람으로 만들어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 이 힘든 상황, 때로는 절망적인 상황, 불가능할 것 같은 그러한 상황들을 하나님께서 바꾸어 주시옵소서. 요셉의 상황을 바꿔주신 하나님, 다니엘의 상황을 바꿔주신 하나님, 바울의 상황을 바꿔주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상황도 바꿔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에게 오래 참을 수 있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상황을 바꾸실 때까지 끝까지 참고 기다릴 수 있는 믿음의 인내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